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예, 오늘 분석할 노래는 비내리는 호남선입니다. 예, 주현미 씨하고 아즈마 아키양이 불렀죠. 음, 그 주현미 씨는 뭐 완전히 악보에 충실하게 예, 아주 음정 박자, 강약 조절, 발성까지 완벽하게 예, 해내는 가수, 아주 드문 가수입니다. 음. 예. 그리고 아즈마 아키양은 뭐 요즘에 이제 일본에서 우리나라까지 와서 이제 한일 가왕이라나 뭐 그런 것에 지금 참여하고 있는 가수인데, 예, 의외로 우리, 우리나라 노래를 아주 잘해요. 예, 생각보다. 그 일본인으로서 발음이 조금, 어, 서투른 데가 있는데도 아주, 예, 어떤 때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오히려, 예, 더 잘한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아주 대단한 가수다 그런 생각이 들죠. 예, 그래서 이 두 사람의 노래를 분석하기로 했습니다. 이 노래는 사 분의 이 박자 노래고요. 어, 사분의 이 박자 노래는 원래 한마디 안에 강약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강약 조절을 아주 잘해줘야 됩니다. 예, 그리고 반박자를 쉬고 들어가죠. 예, 이렇게 쉼표로 시작하는 노래들은 부드럽게 가볍게 해줘야 돼요. 힘을 빼고. 음, 또 십육 분음표 삼 분절도 많이 나와요. 예, 목에 힘을 완전히 빼지 않으면 십육 분음표 삼 분절은 흉내도 낼 수가 없어요. 아무나 할 수 있는 노래가 아니에요. 이런 노래는.
목이 메인 이별가를 불러야 오르냐. 목이 메인 이별가를 불러야 오르냐.
예, 목이 메인, 거기서 이제 처음에 예, 처음에 라음으로 시작하죠. 도시라. 예, 아주 그러니까 낮은 라에서 시작해서 라, 도, 시, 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음을 잘 쳐줘야 돼요. 목이 메인 이별가를, 가를 예, 한 박자 반 그 세게 해주고 그 아, 그 위에 살짝 올라가는 아는 가볍게, 예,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돼요. 가를 이렇게 가를, 예, <laughs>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아요. 직접 해보시라니까. 예, 이 첫 소절이 쉽지 않다고. 예. 목이 메인 이별가를 불러야 오르냐, 불러야 오르냐 이 부분. 불, 여기는 이제 가볍게 해줘야 돼요. 힘을 빼고. 불러, 러는 세게 들어가죠. 러, 야, 어리, 여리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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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음을 딱 쳐줘야 돼요. 오, 오, 르, 으냐, 으, 팔분음표, 으를 내놓고, 르를 내놓고, 삼분절 해줘야 돼요. 십육 분음표 삼분절, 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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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으냐. 그러니까, 불러야 오르냐, 이 부분을 제대로 해내는 가수가 거의 없다. 예, 한번 찾아보세요. 있나? 예, 찾기가 어렵다니까. 불러야 오르냐.
목이 메인 이별가를 불러야 오르냐.
에, 주현미 씨는 다 잘했는데 이 오르냐 이 부분에서 오르냐, 그러니까 삼분절이 안 된 거죠. 르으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오르냐.
오르냐 이렇게 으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오르냐 이렇게 하고 말았다는 얘기죠. 이렇게 십육 분음표 삼 분절은 음, 주현미 씨조차도 어려워한다니까요. 네. 지금 못하고 있잖아요. 근데 주현미 씨가 <laughs> 못하는 부분을 예, 내가 해내고 있다 이런 얘기죠. 어, 자랑할 만 하잖아요. 아무나 안 된다니까. 해보시라니까 직접. 아무나 안 돼. 목에 힘을 완전히 빼지 않으면 흉내도 못 내요. 음.
목이 매인 이별가를 불러야 오느냐.
아즈마 아키양은 이별가를 할 때 이별가를 가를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안 돼. 노래를 잘못 배운 거야. 가를 아니고 가를, 예? 거기서 왜 흔들어 흔들기를.
목이 메인 이별가를
음? 한 박자 반, 반 박자 딱 소리를 두 번만 내야 된다고. 응? 가를 아니고 아니고 가를, 어? 이렇게 해줘야 된다니까. 그리고 불러야 오르냐. 불러야 이거 아니야. 불 아니라고. 그냥 불러야 소리가 딱 네 번만 나와야 돼요. 불러야 이렇게. 단순한 노래인데 복잡하게 만들어 음표에도 없는 꺾기를 해가지고 이런 습관은 버려야 돼요.
불러야 오느냐.
예, 그러니까 누가 애초에 잘 지도해 줬으면 예, 충분히 이런 걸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예, 그런 아즈마 아키양인데 예, 지도를 제대로 못 받은 거죠. 코치를 잘못 만난 거야, 이거는. 예, 얼마든지 완벽하게 해낼 수 있는 예, 그런 능력을 가진 가수인데 아무튼 음, 제대로 못 배운 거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템포를 빠르게 하고 있어요. 이 노래는 템포를 빠르게 하면 안 돼. 어? 이별가인데, 이별가. 이별가니까는 이런 노래도 좀 빨리 해버리면 좀 흥겨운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흥겨운 느낌이 나게 하면 안 돼요. 약간 템포를 느리게, 예, 주현미 씨처럼 정확하게 하든지 그보다 약간 느리게 하든지 그게 맞는 거지. 예, 이렇게 템포를 좀 빠르게 하는 것은 아니다 이거야. 이 노래는 안 맞는다 이런 얘기죠. 아무튼 아즈마 양은 어, 노래를 전체적으로 예, 템포를 조금씩 빠르게 하고 있어요. 예, 그것도 음, 처음부터 제대로 익히질 못한 거다. 그런 얘기죠. 음, 아무튼 누가 이런 걸 정확하게 지도해주는 코치가 있었으면 예, 정확하게 부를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는 아, 역량이 있는 가수인데 아무튼 처음부터 잘못 익혔다. 좀 아쉬운, 아쉬운 대목이죠. 그런 대목이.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려야 오르냐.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려야 오르냐.
예, 여기도 저음으로 잘 쳐줘야 되고요. 도라, 도. 여기도 아, 반박자 쉬고 들어가니까 부드럽게 가볍게 아, 아 분절해주고 서, 서. 이 서가 안전 저음이에요. 예, 아래 미, 아래 미. 그러니까 가슴으로 딱 쳐줘야 돼, 여기를. 음. 그리고 비, 누운, 무우를 예, 분절해주고 음. 돌아서서 비 눈물을 눈물을 흘, 흘도 부드럽게 흘려야 오르냐 오, 오, 오에서 오를 탁 쳐주고 오르냐 분절 르냐. <laughs> 직접 한번 해보셔. 예. 해봐야 이게 아우, 아 이게 장난 아니네. 예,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 이 대목을 제대로 하는 가수가 몇 명 없다니까요. 돌아서서 이 눈물을 흘려야 오르냐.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려야 오르냐.
예, 주현미 씨는 이 대목을 완벽하게 예, 해내고 있네요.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려야 오르냐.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려야 오르냐.
아즈마 야키양도 이 대목을 아주 잘해주고 있죠. 그런데 피눈물을 할 때 그 피눈, 피눈을 앞에 반박자에다 붙여놨어요. 그리고 무우우우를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는 음, 그 가사를 앞에다 붙였다는 얘기죠. 그 뒤쪽에 붙인 게 아니라 앞에다 붙이니까 비눈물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비눈물을, 예, 뒤에다 붙이면 비눈물을 이렇게 되는 건데, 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가사는 앞에다 붙이든 뒤에다 붙이든, 예, 그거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어쨌든 피눈물을 이런 이 부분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거죠.
돌아서서 피눈물
예, 그런데 이제 흘러야 할 때 흘러야 흘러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니고 아니고 흘, 그러니까 반박자 반박자니까 흘러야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흘러야 뭔가 굴러 떨어지는 느낌으로 해주면 안 된다니까. 음.
흘려야 오르냐.
함부로 흔들게 되면 뭔가 진지한 느낌이잖아요. 여기는 눈물을 흘려야 오르냐 하고 한탄하는 느낌인데 거기서 흔들어 버리면 그런 느낌이 어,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진지한 대목이니까 음, 반박자 반박자로 해주는 게 맞는 거다. 좌우지간 악보대로 하면 틀림이 없어요. 악보대로 안 해서 문제지. 음. 아무튼 이 부분은 지금 틀리게 하고 있는 거다. 흘러야 뭔가 좀 노래가 싸구려가 돼버리는 거야, 이 순간적으로. 음, 아니라니까 이거는. 그냥 흘러야 오르냐 진지하게 나가야지. 음. 함부로 막 흔들게 되면 싸구려판이 돼버린다. 그런 얘기예요. 아주 조심해야 돼요. 음.
사랑이란 이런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사랑이란 이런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아, 여기도 세 번째 소절이죠. 음, 한 박자를 쉬고 들어가죠. 그러니까 부드럽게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돼요. 사랑이란, 네, 사랑 살짝 혀를 굴려주고 사랑이란, 이란 콕콕 찍어주고 이란, 이런 가요, 이런 가요. 네, 여기도 아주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내지르면 안 된다니까. 음. 팔 분음표, 십육 분음표로 돼 있는데 여기를 내지르면 안 되지. 더구나 앞에 반박자를 쉬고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힘을 빼고 가볍게, 말하자면 고음을 우아하게 해줘야 돼요. 우아하게. 이, 이런 가요, 비 내리는, 비 내리는, 삼 분절, 십육 분 삼 분절을 정확하게 해주고, 비 내리는 호남선에, 호남선에, 이렇게 호남, 호남, 콕콕 찍어주고, 호남선에. 음. 사랑이란 이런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이 대목을 완벽하게 해낼 수가 있으면, 음? 예, 목의 힘을 완전히 뺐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할 자격이 있어요. 근데 이 대목을 못 해낸다. 그럼 목의 힘을, 목의 힘이 빠지지 않은 거야, 그거는. 뭐라고 설명을 해도. 음? 제가 여러 번 얘기하죠. 목의 힘을 빼는 법, 뭐 발성 훈련 어쩌고 하는, 예, 그런 유튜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런 노래를 해낼 수 있는, 이 대목을 해낼 수 있는, 예, 그런 유튜버는 아무도 없어. 예, 내가 장담해. 아무도 없어. 왜냐면 그 목소리 자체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거든. 예, 목, 목의 힘을, 목의 힘을 잔뜩 눌러가면서 얘기하는데, 음? 무슨 목의 힘을 빼는 법을 가르쳐. 자기도 못 뺀 힘을 어떻게 빼라고 가르치냐고. 음? 그러니까 굉장히 착각 속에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유튜버들이. 음? 그러니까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유튜버들이 많더라. 특히 노래 분야에서. 예. 그래서 내가 하도 깎아보고 안타까워가지고, 예, 내가 직접 해버리자. 예, 그래서 내가 유튜버가 된 거예요. 예.
사랑이란 이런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예, 주현미 씨는 이 대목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네요. 음.
사랑이란 이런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사랑이란 이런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아즈마 아키양도 이 대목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어요. 대단해요.
사랑이란 이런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음. 이렇게 해낼 수 있는 가수가 손가락에 꼽을 정도라니까 아주 드물어요. 음.
헤어지던 그 인사가 약속도 하더란다. 헤어지던 그 인사가 약속도 하더란다.
예, 마지막 소절이죠. 마지막 소절은 해는 어, 목 갖춘 말이니까 여리게 해줘야 돼요. 어는 한 박자 반이니까 세게 해주고, 그 뒤로 십육 분음표로 이어지죠. 거긴 당연히 힘을 빼고 여리게 가볍게 해줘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그 인사가 할 때 그는 완전 저음이죠. 저음을 딱 쳐주고, 예, 거기다 파워를 실어줘야 돼요. 그 인사가, 예, 거기다 분절해주고, 이 대목을 제대로 할 수 있다면, 음, 목에 힘을 뺐노라 라고 자신 있게 말해도 돼요. 근데 이런 대목을 못하면 목에 힘을 뺐다고 하면 안 돼. 음. 근데 목에 힘을, 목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무슨 목에 힘을 빼는 법을 가르친다고 난리들이야. 아니야, 그건. 예.
애초부터 될 일이 아니라니까. 어. 근데 자기도 못하는 걸 어떻게 가르친다고 그렇게, 아유, 그렇게 설레발을 치는지 진짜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이 많아. 헤어지던 <laughs> 장난 아니니까 직접 해보세요. 이게 되나? 헤어지던 그 인사가 야속도 하더란다. 응? 이 대목을 제대로 해낼 수 있다면 어? 노래 배울 필요 없어. 완성된 거야. 음.
헤어지던 그 인사가 야속도 하더란다.
근데 주현미 씨는 역시 이 마지막 소절도 완벽하게 해내네요. 네, 대단해요.
헤어지던 그 인사가 야속도 하더란다.
네, 아즈마 아키양도 이 대목을 지금 완벽하게 해내고 있죠.
헤어지던 그 인사가 야속도 하더란다.
네, 그러니까 거의 완벽한 노래 솜씨를 갖고 있어요. 악보에서 튀어나온 사람들처럼. 음. 예. 뭐 현미 씨는 말할 것도 없고, 아즈마 아키양은 노래 템포를 조금 빠르게 하고 있죠. 그래서 그리고 첫 소절에서 음표가 없는 꺾기를 추가를 했고요. 예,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소절은 다 완벽해요. 대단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제대로 배웠더라면 이 노래를 완벽하게 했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네요. 예, 그리고 노래, 이 노래는 어차피 슬픈 노래이기 때문에 이별의 노래, 이별의 노래이기 때문에 이렇게 템포를 빨리게 하면 안 되고, 음, 조금 지금보다 조금 느리게 해줘야 맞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아즈마 아키양이 어, 처음부터 제대로 배우지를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음, 그렇더라도 아즈마 아키양처럼 에, 해낼 수 있는 가수도 우리나라에도 몇 명 없다. 예, 그런 걸 아셔야 돼. 그만큼 아즈마 아키양이 예, 대단한 실력을 갖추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음. 예, 오늘은 주현미 씨와 아즈마 아키양의 노래를 비교 분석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